자, 육십팔 번 문제 봅시다. 자, 직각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지금 비씨와 비이의 길이가 같다. 자, 도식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각 A가 오십이 도다. 자, 나와 있죠. 자, 각 비이디 어디에 있습니까? 비이디 요거네. 어, 구십 도 마킹되어 있죠. 자, 씨디 삼이다. 마킹되어 있다. 이제 문제는 그만 읽어도 돼. 그림을 파악할 거야. 자, 가장 먼저 씨비디. 자, 이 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는데 얘는 바로 보인다. 솔직히 직각, 직각 맞습니까? 지금 뭘 보는 거냐면 쌤이 삼각형 뭐죠? 어, 비디이하고 맞습니까? 삼각형 뭡니까? 비디씨를 보고 있는 상황이야. 근데 두 삼각형에서 맞죠? 지금 어떻게 됩니까? 어, 간만에 한번 적어볼까요? 각 비이디하고 맞습니까? 각 뭡니까? 비씨디가 몇 도야? 구십 도로 같단 말이야. 이해 갔습니까? 자, 얘가 첫 번째겠죠. 자, 두 번째는 뭡니까? 선분 비이디가 뭡니까? 공통변이죠. 공통이라 적어도 되고, 어, 변은 생략해도 상관없어. 요렇게 될 거야. 자, 세 번째 또 뭐 있죠? 음, 이거 주어졌잖아 지금 맞죠? 문제상에서 선분 비이와 선분 비씨의 크기가 어때? 같다라는 거야. 자, 그럼 정렬 짓죠. Therefore 뭐 됩니까? 삼각형 비디이와 그리고 삼각형 뭡니까? 어, 비씨, 비디씨겠구나. 비디씨는 뭐가 된다? 합동되겠다. Because of 무슨 합동입니까? 지금 right angle에다가 얘가 공통 빗변이죠. 그리고 얘가 사이드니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 되는구나. 맞습니까, 친구들? 그러니까 right angle hypotenuse side side 합동이 되니까 끝이 났어. 이 구하려는 각을 x라 잡아버리게 되면 이 각도 x가 될 거라는 거야. 자, 그럼 우리가 일단 여기서 이엑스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맞습니까? 어떻게? 얘가 지금 구십 도 쳐먹고 있으니까 오십이 도와 이 새끼의 합이 어떻게? 어, 구십 도가 나와야 되겠죠. 자, 이 배 뭡니까? 각 x와 그리고 얼마? 오십이 도의 합이 얼마가 된다? 구십 도가 나와야 된다. 자, 그러면 이 배 각 x는 사십, 삼십팔 도. 자, therefore 각 x는 얼마 된다? 십구 도이다 이 새끼야 되는 거네. 자, 알겠습니다. 얘는 몇 도? 십구 도야. 자, 비이의 길이. 자, 이제 B가 어디에 있노? 자, 이 길이 구하는 거네. 얘 좀 지우자. 음, 얘는 이제 사요나라 시킬 거고, 지금 우리가 이 두 개의 삼각형이 합동인 걸 알았으니까 변이식을 하자라는 거야. 얘가 삼이면 이것도 대응변이니까 얘가 얼마 됩니까? 삼이 될 거야. 이해 갔습니까? 자, 그리고 지금 구하라는 게 뭐냐면 디이의 길이지. 끝났잖아. 얼마입니까? 어, 삼 센티미터. 얘가 답이.